지난 메니에르씨 증후군 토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매월 셋째 일요일에 진행하고 있는 병증 상담 세미나, 병증 상담을 위해서 오신 분들 상담하다 보면 대부분 이명증을 겸해서 호소하고 계십니다. 노인네들 중에도 이명 호소하시는 분들 많고요. 최근에는 젊은이들과 청소년들도 이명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합니다. 이명 심각한 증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명에 잘 듣는 사암침법. 먼저 이명 치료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퀴즈부터 드립니다. 이명은 질병인가 증상인가? 이명은 질병이다? 아니다. 이명은 질병이나 장애가 아니라 근본적인 건강 문제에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다. 어느 게 옳습니까? 그렇죠? 이명은 질병이다? False. 이명은 질병이나 장애가 아니라 근본적인 건강 문제의 증상이다. True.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 귀에서 사람 소리가 들려요. 내 귀에서 음악 소리가 들려요. 이명이다? 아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환청이라고 하는데요. Psychological disease. 정신건강과에 찾아가야 될 문제예요. 이명 아닙니다. 환청. 이것은 오늘 다루지 않습니다. 이명은 질병이나 장애가 아니라 근본적인 건강 문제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라 했어요. 이명은 외부 소스 없이 소리를 인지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건강 상태가 이명을 유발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널리 알려진 이명의 원인은 청각 시스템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로 이명이 나타난다. 청각 문제가 제1원인이다. 청각 문제를 비롯해서 일반적으로 가장 빈번한 원인을 살펴보는데요. 일반적인 이명 유발 요인은 다음과 같다. 소음성 난청, 연령 관련 청력 상실, 귀지 막힘, 귀 속에 귀지가 많이 <laughs> 들어있어도 이명이 나타난대. 그건 잘 후벼파기만 하면 낫죠. 중이염 관련 내용 찾아보시면 아주 상세히 토론한 내용 많습니다. 찾아보세요. 중이염 때문에, 외이도염 때문에, 내이의 염증 때문에도 생긴다. 코막힘, 즉 만성 비염이나 알레르기성 비염, 천식 때문에도 이명이 나타난다. 역시 관련 질환은 이번 시간에 다루지 않습니다. 그것은 저 밑에 찾아보시면 여러 편들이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찾아보세요. 손품 받아서.
이게 중요해요. 이독성 약물, 즉 내이세포를 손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진 약물, 그것 때문에 이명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이독성, 그렇죠. 귀에 독성을 야기시키는 약물, 대표적인 약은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등등의 아스피린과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대부분 귀에 독성을 유발한다. 그래서 청력이 손상된다. 귀에 갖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명. 그러면 원인별 치료법 중에서 제1원인인 소음성 난청 그리고 연령 관련 청력 상실에 대해서 먼저 살펴봅니다. 소음성 난청, 연령 관련 청력 상실 난청은 65세 이상에서 3분의 1, 75세 이상에서 절반 이상이 미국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청력은 나이 들면 조건반사적으로 온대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청력이 점점 점점 약해지는 것은 당연지사다. 그런데 그로 인해서 이명이 생긴다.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함께 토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명은 귀뚜라미, 매미 소리가 <laughs> 특징적으로 나타난다 그래요. 가수 백영규 씨가 이명에 관한 노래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귀뚜라미 우는 소리는 가슴 깊이 파고드는데 들리지 않는 그 목소리는 스쳐가는 바람 소리뿐. 여기에 다 들어있어. 백영규가 이명을 노래했다니까. 이명을 또 난청도 <laughs> 노래했고. <laughs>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이명 치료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것, 즉 소음성 난청과 연령 관련 청력 상실에 따른 이명. 먼저 Danger of high noise levels. 이명, 난청을 일으키는 위험한 높은 수준의 소음. 보면 90데시벨 이상이면 청력 손실을 가져온대요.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장시간 틀고 있어도 난청 증상이 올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이명이 올 수 있대요. 작업 환경이 아주 노이즈해, 시끄러워. 그런 공장 많죠. 방음용 헤드폰 또는 귀마개 등등 하지 않고 작업하다 보면 난청이 오게 되고 그 소음성 난청 때문에 이명이 올 수 있다.
여기 잘 봐주세요. 속삭임, whispers, 이것은 30데시벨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나기 말고 일반적으로 비가 오는 소리는 50데시벨 정도. 네, 보통 평범하게 대화를 나눌 때의 데시벨은 60이라고 합니다. 60데시벨. 그리고 헤어드라이어로 머리 말릴 때 헤어드라이어 소리는 80데시벨. 그런데 90데시벨 이상은 난청을 유발한다 그랬잖아요. 모터사이클이 90데시벨 이상이라고 합니다. 전기 체인톱 소리는 105데시벨. 이어폰, 헤드폰을 꽂고 음악을 맥시멈으로 올리면 그것은 110데시벨. 앰뷸런스 사이렌을 높은 음으로 울리면서 달려갈 때 그때는 120데시벨. Jet aircraft, 제트 여객기는 140데시벨. 그리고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런 영화에 보면 수류탄을 누가 던져서 폭발을 했는데 그때 영화에서는 갑자기 무음으로 나와요. 소리 없이. 그리고 귀를 움켜쥐는 장면이 나오죠. 고막이 터진 거예요. 그걸 묘사하는 거예요. 수류탄은 폭발할 때 164데시벨, 90데시벨 이상 장시간, 많은 시간 노출되면 청력 상실 또는 난청, 청력이 약해질 수 있다. 그러면 이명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 자가치료 및 이명 환자들을 효과적으로 치료해 주려면 무엇을 확인해야 됩니까? 제일 먼저 난청 유무와 소음 노출 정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물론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 나름대로 또 체크해야 되지만 일단 소음성 난청과 관련된 이명이 가장 많다고 하니까 이명을 호소할 때 난청 유무 또 소음 환경에 노출되어 있지 않는가 확인하셔야 돼요. 이명 심각도는 청력 손상과 무관하게 심포니 오케스트라 연주자의 소음 노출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논문의 결론, 심포니 오케스트라 연주자의 35%가 이명을 보였다. 남성 연주자의 21%와 여성 연주자의 18%는 심각한 이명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이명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높은 소음이 노출될 때 귀에서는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 외이도 압력이 높아져 고막이 붓고 뒤로 밀려나게 되는데요. 여기 잘 보세요. 높은 소리에 귀가 자주 노출되면 외이도의 압력이 높아져요. 그러면서 고막을 건드리는데 고막을 통해서 소리를 듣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높은 소음에 자주 노출되면 이 고막이 뒤로 밀려나요. 그리고 붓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는 압력이 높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압력이 낮아요. 그 편차로 인해서 이명이 생기기도 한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여기가 처음에 이사 올 때 보니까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핸드폰, 스마트폰 중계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사용하는 방에서는 잘 들리는데 여기 스튜디오에서도 여기서는 잘 안 들리고 여기는 잘 들려. 수신이 잘 돼. 또 거실에 나가면 거긴 또 잘 수신이 안 돼. 그랬던 적이 있어요. 지금은 개선됐어요. 여러분들이 등산하시다가 급히 전화할 때가 있어. 혹은 전화가 왔어. 그런데 듣다 보니까 잘 끊어져요. 그래서 이 들고 <laughs> 이렇게 헤매던 경험 다 있죠. 그리고 옛날에 라디오, 손바닥만한 라디오에 배보다 배꼽이 더 커, 배터리를 이따만한 배터리를 고무줄을 칭칭 감고 사용하던 시절, 그때 다이얼을 돌리다가 제대로 주파수가 맞지 않으면 잡음소리 많이 들리죠. 귀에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난청 이전까지 잘 들었던 소리를 잘 못 듣게 되면 라디오 다이얼을 돌려 주파수를 맞추려 하듯 뇌 역시 잘 들었던 소리를 찾으려고 하는데, 이때 주파수가 맞지 않게 되어 들리는 잡음이 곧 이명이다. 라디오 주파수 잘못 맞췄을 때 잡음과 같은 것. 나는 제대로 맞추어서 음악을 듣고 싶어, 뉴스를 듣고 싶어. 그런데 지역에 따라서 이게 정확하게 주파수가 맞지 않아. 그러면 잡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러면 나는 더 애가 타지. 정확하게 찾으려고 다이얼을 조심성 있게 좌우로 돌려. 스마트폰 잘 안 들리니까 막 찾으려고 애를 써. 애가 타잖아, 애가 타잖아. 이 애가 타는 마음이 뇌라 이거예요. 뇌가 너무너무 애가 타. 이전에 잘 들었던 소리가 잘 안 들리게 되면 잘 듣기 위해서 소리의 주파수를 맞추려고 뇌가 애를 쓰게 된다. 애가 타는 거야. 그럴 때 잡소리로서 이명이 들린다. 이것이 가장 큰 이명의 원인이에요. 이명의 가장 큰 원인은 소음공해 및 난청입니다. 먼저 이명 치료를 위한 약품은 없다. 서의적으로는 약물 치료보다는 소리 치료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사암침을 적용하시면서 여기에서 몇 가지 응용하실 게 있어요. 소리치료. 먼저 hearing과 listening에 대해서 초간단 요약. 들려오는 소리를 듣다 hearing, 귀 기울여 듣다 리스닝. 조사에 따르면 처음 이명을 경험한 사람들은 hearing으로 들리는 거예요. 즉 내가 의도한 소리가 아니야. 그런데 그 소리가 자꾸 반복되다 보면 환자는 그 소리에 포로가 되어서 이제 리스닝을 하게 된다. 그 소리에 점점 집중하게 된대요. 그러니까 증상이 더 악화돼요. 소리치료는 hearing과 리스닝을 적절히 믹스한 요법이에요. 정적 소음 치료법, 대양파 즉 파도소리 치료법, 노치요법, 그리고 Sound Masking Devices and Noise Machines를 이용한 것. 이것을 가리켜 정적 소음 혹은 백색 소음이라고 해요. 이명을 호소하시는 분들에게 소리치료 중에 이런 소리를 반복적으로 듣게 해요. 그래서 내 귀에 들리는 소리를 잊어버리게, 묻혀버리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것을 가리켜 백색 소음 테라피라고 한다. 정적 소리가 이명 소리와 혼합되어 주의를 분산시킨다. 즉 처음에는 hearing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내가 귀에 들리는 소리를 리스닝하기 시작했어. 이럴 때는 걷잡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처음 들었던 때 hearing으로 들리게 하고, 그리고 그 hearing도 그래 잡소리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인식하도록 한다. 파도소리요법은 들려오는 주 파도 소리에, 파도 소리를 수시로 듣게 되면 파도 치료 신호는 진정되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청취 경험으로 이명을 가려준다. 그러니까 파도 소리에 이명 소리가 묻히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유용하대요. 효과 있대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가셔서 힐링 뮤직 또는 relaxing music 등을 치고 검색을 해보면, 특히 relaxing music 중에, 릴렉스 뮤직 중에 실시간 24시간 계속 방송하는 게 있어요. 퇴근하고 와서 잠자리에 드는데 아우 이명, 나도 모르게 그걸 리스닝 하고 있어. <laughs> 그게 뭐 좋은 소리라고. 그래서 그냥 잡소리 중에 하나 hearing 훈련을 시키는데, 이러한 힐링 뮤직이 좋대요. 특히 어떤 사람이 어떤 땐 파도 소리, 어떤 땐 바람 소리, 어떤 땐 귀뚜라미 우는 소리, 어떤 땐 매미 우는 소리 등등이 들릴 때, 혼합돼서 들릴 때 가장 좋은 음악 치료는 검색해 보시면 유튜브에서 새소리, 물소리, 파도소리, 그리고 귀뚜라미 소리 등등 풀벌레 소리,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공짜로 들을 수 있는 음악들 찾을 수 있어요. 그것도 실시간으로 24시간.
그거 적당한 볼륨으로 틀어놓고 주무셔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 귀에 들리는 소리를 리스닝하지 않고 그냥 음악 속에 나오는 귀뚜라미 소리로 인식하게 돼요. 아주 유용한 요법이에요. 사암침법을 적용하시면서 소리치료 여러분들 스스로도 적용해 보세요. 소리치료 중에 노치요법은 뭐냐면 아까 백색 소음 같은 것, 그것을 예를 들자면 30데시벨로 시작하다가 갑자기 90데시벨로 확 올려. 그리고 또 60데시벨, 90데시벨, 30데시벨, 그리고 순간 어느 구간엔 무음. 그것이 노치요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귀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리스닝 하고 있던 이명을 hearing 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Sound Masking Devices and Noise Machines. 노치요법이나 이 Sound Masking Devices and Noise Machine을 이용한 치료법은 병원에서 하는 거예요. 병원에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유튜브나 또는 구글 등에서도 앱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전문 의사의 권고에 따라 해야 돼요. 이 사람은 노치요법이 필요한지 아니면 사운드 마스킹 요법이 필요한지 정밀 진단을 통해서 확인한 후 하셔야 돼요. 그러나 정적 소음 그리고 대양파 소음 중에서 우리들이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것도 효과가 가장 두드러진 요법이 relaxing music, 그것을 주무실 때 틀어놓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명 소리를 내가 일부러 찾아드리려고 하는 그 리스닝 습관이 없어져요. 그리고 어느덧 아, 이 소리는 백색 소음 중에 하나네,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난청 및 소음 노출형 이명에서 어떻게 사암침법을 적용할 수 있는가 함께 토론해 봅니다.